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를 가장 따뜻하게 만드는 건 바로 사람들의 마음 그 속에서 느껴지는 사랑과 신뢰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차가운 논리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따뜻한 감정으로 움직입니다. 억지로 잘 보이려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비판 대신 이해를, 무심함 대신 관심을, 무시 대신 존중을 선택할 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사랑하고 신뢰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태도가 우리를 사랑받게 할까요? 오늘은 데일 카네기의 지혜를 빌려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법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일. 비판하지 말고 이해하려 하세요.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누군가 내 사정을 헤아려 주고 내 입장을 먼저 생각해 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비판은 상대의 마음에 벽을 쌓아버립니다. 가정에서도 비슷합니다. 며느리가 집안일을 제 방식대로 해놨는데 시어머니가 보기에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니? 내가 하라는 대로 좀 하지. 이렇게 말하는 순간 며느리의 마음은 상처를 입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네. 너의 방식도 나쁘지 않구나. 이 말에는 상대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며느리는 비판받았다는 기분 대신 인정받았다는 따뜻함을 느낄 겁니다. 부부 사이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은퇴 후 집안일을 도와보겠다고 나섰지만 설거지를 하다 보니 접시를 깨뜨렸다고 해봅시다. 그때 아내가 도와준다더니 더 일을 늘려놓네 하고 말하면 남편은 다시는 주방에 들어오지 않으려 할 겁니다. 하지만 아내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래도 당신이 도와주니까 마음이 든든하네. 그 순간 남편은 비록 접시는 깨졌어도 마음은 따뜻하게 채워집니다. 비판은 순간의 불만을 해소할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 상대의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이해는 더 깊은 관계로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비판보다 이해해주는 사람을 오래 기억합니다. 이해가 쌓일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사랑받는 존재가 됩니다. 이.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하세요. 사람이 가장 갈망하는 것은 진심 어린 인정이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존재가 소중하다는 걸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그 확인이 바로 인정과 칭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상대방을 인정하는 데 인색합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뭘 칭찬까지 해? 괜히 칭찬하면 교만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결국 관계는 점점 메말라 갑니다. 그러나 사람은 칭찬과 인정 속에서 자라납니다. 그 따뜻한 한마디는 때로는 거창한 선물보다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가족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매일 정성껏 차려주는 밥상을 당연히 받아들이기보다는 오늘 반찬 참 맛있네. 당신 정성이 느껴져. 라고 말해보세요. 그 순간 아내의 피로는 눈 녹듯 사라지고 마음은 따뜻함으로 채워집니다. 남편이 늦은 시간까지 일하고 들어왔을 때도 그렇습니다. 당신 덕분에 우리가 든든하게 지낼 수 있어. 라는 한마디는 고단한 몸을 일으켜 다시 힘을 낼 수 있게 하는 응원이 됩니다. 직장에서도 이 원칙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회의 중 동료가 조심스럽게 아이디어를 냈는데 별것 아니라고 흘려버리면 그는 다시는 의견을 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좋은 생각이네. 네가 그걸 떠올린 게 참 인상적이야. 라고 말한다면 그 한마디가 동료의 자신감을 키우고 더 적극적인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친구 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만나준 친구에게 네가 시간을 내줘서 너무 고맙다. 너 아니면 이런 대화 못했을 거야. 이렇게 진심을 전하면 관계는 더욱 단단해지고 서로의 존재가 더 소중해집니다. 자녀 교육에서도 인정과 칭찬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성적표를 들고 왔을 때 점수만 보고 실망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네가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참 대견하다. 라고 말해주면 아이는 성적보다 노력하는 자신이 존중받는다는 걸 느끼고 더 큰 용기를 얻게 됩니다. 첫째, 구체적으로 칭찬하세요. 막연히 잘했어 라고 말하는 것보다 어제 보여준 끈기가 참 인상적이었어. 라는 말이 훨씬 마음에 남습니다. 둘째, 비교하지 말고 인정하세요. 너는 누구보다 낫다. 라는 말보다는 네가 있어서 참 든든하다. 라는 직접적인 인정이 훨씬 따뜻합니다. 셋째, 사소한 것이라도 즉시 칭찬하세요. 작은 배려와 작은 수고에도 바로 인정의 말을 건네면 그 순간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인정과 칭찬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따뜻한 열쇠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고 자신감을 심어주며 당신을 특별한 존재로 기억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 덕분에 힘이 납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든든합니다. 이 짧은 말들이 쌓여갈 때 관계는 점점 단단해지고 당신은 자연스럽게 사랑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 좋은 청취자가 되어주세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들어줄 누군가를 원합니다. 마음을 털어놓고 싶을 때, 비밀을 나누고 싶을 때, 혹은 그저 오늘 있었던 사소한 일을 이야기하고 싶을 때, 우리는 누군가가 귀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장 큰 비밀은 진심으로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대화를 내가 얼마나 잘 말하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대화의 힘은 말하는 능력이 아니라 들어주는 태도에 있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귀 기울이는 순간 그 사람의 마음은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풀릴 때 비로소 신뢰의 끈은 단단히 묶입니다. 왜 경청이 중요한가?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그 인정은 너 참 잘했어 라는 칭찬의 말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지금 당신의 이야기를 소중히 듣고 있다는 태도 속에서도 얻어집니다. 누군가 내 이야기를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줄 때 우리는 이렇게 느낍니다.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하려고 애쓰는구나. 이 사람은 내 마음을 존중하는구나. 그 순간 마음은 자연스럽게 열리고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 따라서 좋은 청취자가 되는 것은 단순히 대화 기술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사랑받고 신뢰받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경청은 우리의 삶 속 다양한 관계에서 뚜렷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가족 사이를 떠올려 보십시오. 남편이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려는데 아내가 티비만 바라보며 건성으로 대답한다면 남편은 점점 말문을 닫아버립니다. 그 순간 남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구나. 그냥 혼자 삼켜야지. 그러나 아내가 눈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이고 아, 그래서 당신이 힘들었구나 라고 말해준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남편은 마음을 열고 아내와 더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어집니다. 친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고 있는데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 혹은 내 얘기도 좀 들어봐. 하고 바로 끼어들면 그 친구는 더 큰 상처를 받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들어주고 네 마음이 정말 힘들었겠구나 하고 공감해준다면 그 순간 친구는 큰 위로를 얻습니다. 해결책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끝까지 들어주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사람은 이미 힘을 얻게 되니까요. 손주와의 관계도 예외가 아닙니다. 손주가 신나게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데 할머니가 그건 나도 다 아는 얘기야 라며 말을 잘라버린다면 아이는 금세 의욕을 잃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어? 라며 눈을 반짝이고 관심을 보인다면 아이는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고 느낍니다. 그리고 마음속의 할머니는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이라는 따뜻한 기억을 오래 간직하게 됩니다. 좋은 청취자가 되는 것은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작은 습관과 태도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들어야 합니다. 눈빛은 말보다 강력합니다. 나는 지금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이 눈빛입니다. 중간에 끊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의 말이 길더라도 끝까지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말을 다 들어준 뒤에야 비로소 진짜 공감과 진심 어린 대답이 가능합니다. 작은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고개를 끄덕이거나 정말 힘들었겠다 라는 짧은 말만 해도 상대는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감정을 갖게 됩니다. 판단하기보다 느끼는 것이 먼저입니다. 경청의 목적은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가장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좋은 청취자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잠시 내 말을 멈추고 온전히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비판 대신 공감으로, 조언 대신 경청으로 다가갈 때 상대방은 당신을 사랑하고 신뢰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오늘 가까운 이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네 얘기를 더 듣고 싶어. 네 마음이 어떤지 알 것 같아. 이 짧은 말은 단순한 대화의 한마디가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에 평생 남을 따뜻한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단순한 대화 상대를 넘어 마음을 지켜주는 소중한 존재로 기억될 것입니다. 오. 상대방의 관심사에 귀 기울여 주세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특히 자신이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 말할 때는 눈빛이 반짝이고 표정이 달라집니다. 상대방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라. 그러면 그는 당신을 좋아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흔히 대화할 때 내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겪은 일, 내가 가진 생각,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요. 그러나 사랑받는 사람들은 정반대의 길을 선택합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줄이고 상대방의 관심사에 귀 기울입니다. 그 순간 대화는 경쟁이 아니라 따뜻한 교류로 바뀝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아끼는 것, 내가 신나게 이야기하는 주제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을 우리는 오래 기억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취미의 공유가 아니라 나라는 존재를 인정해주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손주가 요즘 열심히 빠져있는 게임 이야기를 한다고 해봅시다. 할머니가 그런 건 쓸데없다 라고 끊어버리면 손주는 점점 할머니와의 대화를 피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게임은 어떤 점이 재밌니? 네가 직접 보여줄래? 라고 관심을 보이면 손주는 눈을 반짝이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단순히 가족이 아니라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친구 같은 존재가 됩니다. 동료가 낚시에 대해 신나게 이야기할 때 나는 낚시 같은 건 재미없어 라고 잘라버리면 대화는 끊깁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갔다 왔다고 했지? 어떤 고기를 잡았어? 손맛이 그렇게 좋다던데. 라고 물어봐주면 그 동료는 당신과의 관계에서 특별한 유대감을 느낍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드라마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이 맨날 똑같은 얘기잖아 라고 하면 아내의 마음은 서운해집니다. 하지만 그 드라마에 나온 대사 중에 당신이 감동했다던 부분 나도 궁금하네. 어떤 장면이었어? 라고 물어보면 대화는 깊어지고 아내는 남편에게서 존중받는다는 따뜻함을 느낍니다. 친구가 꽃을 가꾸는 취미를 자랑할 때 나는 꽃에 별로 관심 없어 라고 하면 관계는 더 멀어집니다. 반면 내가 키운 꽃 사진 좀 보여줄래? 향기도 좋겠다 라고 반응하면 친구는 자신의 소중한 관심사를 존중받았다는 기쁨을 느끼며 당신을 더 가까운 친구로 여기게 됩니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 질문하면 대화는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 그건 언제 시작했어? 어떤 점이 제일 재미있어? 공감의 반응을 보여주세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미소를 짓거나 정말 멋지다. 나도 해보고 싶네. 같은 짧은 반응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의 관심사에 대해 들으면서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 하고 연결하면 대화는 더 따뜻하게 이어집니다.
상대방의 관심사에 귀 기울이는 것은 단순히 취향을 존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존중하고 그 사람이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오늘 가까운 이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요즘 어떤 일에 가장 즐거움을 느끼고 있어? 네가 좋아하는 걸 나도 좀 알려줄래? 그 질문 하나가 대화의 불씨가 되고 그 불씨는 관계를 따뜻하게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이 자리 잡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육. 상대방을 중요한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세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나는 소중한 존재이고 싶다. 나는 인정받고 싶다. 상대방을 진심으로 중요하게 느끼게 만들고 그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어라. 이 말은 단순한 인간관계의 기술이 아닙니다. 사람의 본능적 욕구를 꿰뚫은 깊은 통찰입니다. 누군가 나를 존중하고 내 존재를 중요하게 여긴다고 느끼는 순간 그 사람은 나에게 마음을 활짝 열고 오래도록 잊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에서 서운함을 느끼는 이유는 상대방이 내 존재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나를 무시했어. 내 마음을 가볍게 다뤘어. 이 감정이 쌓이면 관계는 쉽게 멀어집니다. 반대로 저 사람은 나를 존중하는구나. 저 사람은 나를 귀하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면 관계는 더 깊어지고 따뜻해집니다. 사람들은 그 기억을 오래 간직하며 결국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하게 됩니다. 아내가 준비한 밥상 앞에서 그냥 숟가락만 들기보다 당신 덕분에 집이 참 따뜻해 라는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아내는 단순히 밥을 차려주는 사람이 아니라 가족의 삶을 든든히 지탱하는 소중한 존재임을 느낄 것입니다. 남편이 늦은 밤 피곤한 몸으로 돌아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있어서 우리가 든든히 살아가 라는 말은 남편에게 그 어떤 보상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 부하 직원이 작은 보고서를 준비했을 때 대충 넘기며 무시하기보다 덕분에 일이 한결 수월해졌네. 네 노고가 참 고맙다. 라고 말해보세요. 그 순간 직원은 자신이 팀에서 소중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낍니다. 친구가 바쁜 시간을 내어 당신을 만나러 왔을 때 네가 시간을 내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너 아니면 이런 얘기 못했을 거야. 라고 말해보십시오. 그 친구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가 특별히 존중받고 있다는 감정을 갖게 됩니다.
손주가 그린 서툰 그림을 보여주었을 때, 네 그림은 정말 특별해. 할머니는 네가 그린 게 세상에서 제일 멋지다고 생각해. 이 말은 아이의 마음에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당신 생각은 어때? 라고 묻는 순간 상대방은 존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누군가 작은 도움을 주었을 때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네 도움 덕분에 오늘 하루가 훨씬 편안했어 라고 구체적으로 말해보세요. 사람들은 사랑받고 싶어 하고 존중받고 싶어 하며 무엇보다 중요한 존재로 느껴지길 원합니다. 상대방을 소중하게 대하는 태도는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작은 말과 행동 속에서 드러납니다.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오늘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이 있어서 든든합니다. 당신의 존재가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 짧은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당신은 오래도록 기억되는 특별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받는 비밀은 어렵지 않습니다. 비판 대신 이해하고 무심함 대신 따뜻한 관심을 건네며 귀 기울여 끝까지 들어주는 것. 무엇보다 상대를 소중한 존재로 대하는 마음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로 그 사람의 마음에 따뜻한 흔적을 남겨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존중과 사랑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